라탄이와실랑이입니다. 금손이 여러분들, 오늘은 레인보우 자개 모빌 키트 만드는 법 영상을 들고 왔어요. 먼저 키트 박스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안에 구성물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렇게 박스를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구성품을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엽서, 그리고 나뭇가지, 모빌대가 되어줄 나뭇가지, 그리고 중간 크기의 자개가 6개, 작은 크기의 자개가 6개, 골드링이 27개, 그리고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하늘색, 보라색 자개가 각각 3개씩 들어있고요. 레튼 줄이 이렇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조립을 한번 해볼게요. 조립하는 방법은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자개를 순서대로 이 골드링에 연결을 해주는 건데요. 골드링과 자개를 연결하는 방법은 골드링을 자개 끝에 구멍 있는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밀어 넣으시면 바로 금방 쑥 하고 들어가집니다. 구멍 사이로 골드링을 밀어 넣어주고 하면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빨간색 자개의 양쪽으로 구멍에 각각 골드링을 끼워 넣어줄게요. 연결하는 건 순서는 빨간색 자개에 작은 자개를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골드링을 연결을 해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노란색 자개를 연결을 해줍니다. 골드링과 자개를 연결할 때는 조금 힘을 강하게 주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는 중간 크기의 자개를 연결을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반복해서 순서를 맞게 자개와 골드링을 계속해서 연결해주면 됩니다. 초록색 다음에는 작은 자개를 연결해 줄게요. 다음에는 하늘색 자개로 그리고 중간 크기의 자개를 연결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보라색 자개를 연결을 해주는데요. 보라색 자개는 빨간색 자개와 달리 끝에 골드링을 하나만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 줄이 완성이 됐어요. 한 줄 이거를 이제 두 번을 반복을 하는데 각 줄에 빨간색 자개, 작은 자개, 노란색 자개, 중간 자개 이런 식으로 중간 크기의 자개가 두 개, 작은 크기의 자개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잠시 놓아줄게요. 그리고 가끔 자개가 구멍이 막혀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뾰족한 연필이나 송곳, 볼펜 이런 걸로 구멍을 뚫어주시면 금방 뚫리니까 그렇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줄도 완성이 됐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마지막 세 번째 줄 만들어 줄게요. 작은 자개부터 빨간색 다음에는 작은 자개 먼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엔 노란색 자개, 중간 크기의 자개, 자개를 넣으실 때는 잘 안 들어가실 수 있는데 이 사이 링이 두 줄로 되어 있어요. 링이 이 두 줄 되어 있는데 사이에다가 잘 끼워 넣으시면 금방 쑥 들어갑니다. 그래서 초록색 자개도 끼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중간 크기의 자개 했으니까 작은 자개, 파란색 자개, 그 다음에 남아있는 중간 크기의 자개를 넣어주고요. 보라색 자개를 넣으면 마지막 세 번째 줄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줄의 자개가 완성이 됐고요. 요거를 이제 이 나뭇가지에 연결을 해야 해요. 연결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레탄 줄로 적당한 길이를 잘라서 빨간색 여기 남아있던 링에 나뭇가지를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우레탄 줄은 미끄러워서 잘 풀릴 수 있으니까 두 번 이상씩 묶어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저는 두 번 묶었고요. 그리고 묶고 난 다음에는 꾹꾹 당겨주세요. 확실하게 묶이게. 남아있는 지저분한 줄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연결했고요. 나머지 두 개도 똑같은 방식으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개를 묶는 위치는 처음에는 상관없이 묶어주셔도 괜찮아요. 나중에 위치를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잘 묶어주시는 걸 중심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두 번째 줄도 연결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줄도 마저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링에 줄을 연결을 해서 목까지 묶어주도록 할게요. 묶으실 때는 꽉 잡아당겨서 확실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묶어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 줄도 실을 정리해준 다음에 그냥 이렇게 고정이 됐고요. 제 위치를 이렇게 줄을 옮겨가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위치를 잡고 마지막으로는 이 모빌을 걸 수 있는 걸이를 만들 건데요. 길이는 원하시는 만큼 줄을 풀어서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걸이를 만드는 방법은 양쪽 끝에 우레탄 줄을 묶어서 고리를 만들어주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풀릴 수 있으니까 두 번 이상 묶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묶으실 때는 너무 바깥쪽으로 묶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레탄줄이 밀려나면서 풀릴 수 있으니까요. 얘를 묶을 때에도 꾹꾹 잡아당겨서 묶어주세요. 그리고 남아있는 거스레인 줄을 정리를 해주고요. 그러면 완성입니다.